임여사수산에서 준비한 새벽 경매장에서 가져온 싱싱한 병어 구경하시고 구매해보세요. 주로 한국 남해에 많이 서식하고 전라도 지역에서는 뱅치, 병치, 빙해라고도 부릅니다. 병어는 살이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살은 많고 가시가 적어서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특히 봄병어는 살이 통통하게 오르고 기름기가 많아 가장 고소합니다. 병어는 회로 떠도 맛있고 특히 냉동실에 꽁꽁 얼린 후 썰어 먹으면 진짜 죽여줍니다. 병어찜으로 드실 분들은 병어 위에 칼집을 살짝 내주고 그 위로 마늘과 생강즙을 바르면 비린내를 없앨 수 있습니다. 병어조림은 미리 바닥에 무나 감자를 깔고 졸여주면 살이 바닥에 눌러붙지 않으면서 무조림, 감자조림이 별미가 돼요. 또 끓는 조림 국물에 병어를 넣어줘야 표면에 단백질이 응고되어 비린내가 덜 나고 살이 부서지지 않아요. 오늘 가져온 병어는 사이즈도 다양합니다. 횟감병어 30미짜리 30마리에 9kg로 35만원이고 반상자는 18만원입니다. 40미 병어 가정용 횟감으로 추천합니다. 10마리 2.6kg 8만원이고 20마리는 15만원이고 40마리에 28만원입니다. 40미도 마찬가지로 횟감, 구이, 찜조림으로 가능합니다. 파병어 제찬 사이즈 5마리와 가정용 사이즈 5마리, 총 10마리로 3kg에 7만원이고 5마리는 4만원입니다. 싱싱한 횟감병어 소자 4kg에 40마리 내외로 5만원이고 병어 회무침으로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횟감으로 가능한 싱싱한 자랭이 병어는 50마리 내에 8kg에 9만원이고 반상자 5만원입니다. 성인 남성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회무침이나 조림 구이찜으로 가능합니다. 필요한 사이즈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문자, 카톡, 전화로 연락주세요.